어제 새벽에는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큰 이적이 나타나고 표적과 기적 속에 하나님의 도우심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 평범한 속에, 특이함이 없는 속에 보이지 않는 숨은 손길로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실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신다고 해서 꼭 불이 떨어지고 암콤이 나오고 열두 영이 동원되어지고 그런 기적 같은 방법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는 게 아니라 그렇지 않고 평이하게 일반적 속에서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의 거민들이 흥분했습니다. 바울 사도를 마치 쳐 죽일 것 같처럼 흥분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바울을 도우셔서 그 위기를 벗어나게 하는데 어떻게 도우십니까? 천부장이 등장해서 쇠사슬에 묶고 바울을 끌고 데려감으로, 영내로 데려감으로 그 위기를 벗어나게 했다는 겁니다. 만약 이때 천부장이 등장하지 않았다면 바울이 어떻게 됐을까? 그 자리에서 아마 끝났을 겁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우리 하나님 흥분한 예루살렘 거민들로부터 바울을 지키시는데 하늘에서 불을 떨어뜨려서 바울을 향해서 악을 쓰는 무리들을 한순간 몰살시켜서 바울을 건져 구원하는 게 아니라 바울을 천부장 손에 끌려가게 함으로 하나님이 바울을 도우셨다. 성도님들, 우리가 세상 살면서 어려운 일을 당할 때, 힘에 겨운 사건과 상황 앞에 있을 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 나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자이다 라는 이런 믿음의 확신을 가지시고요, 흔들림이 없는 이 담대한 신앙의 길을 가는 신앙의 모습을 보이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도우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사람입니다. 아멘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믿음의 종교입니다. 여러분, 내가 믿는 대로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고 흔들리지 마십시다. 나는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자이고요. 나를 누가 도우신다고요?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할렐루야입니다. 할렐루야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자이다.
어제 하루도 누구의 도움받고 사셨습니까? 하나님의 도움받고 살았고요. 여러분, 이 땅을 사는 사람들을 보면 각양해요. 어떤 사람은 부모의 도움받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권력의 도움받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물질의 도움받는 사람이 있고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은 다 흘러가는 겁니다. 그건 영원한 게 아닙니다. 줄을 탄다고요? 영원한 게 아닙니다. 가장 완전하고 온전하고 가장 탄탄한 것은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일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도움 받으며 사는 인생들이 되시고요. 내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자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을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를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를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이 오늘도 살아있는, 여러분들께서 살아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누가 도와주신다고요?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우리 성민교회 누가 도와주신다고요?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을 누가 도우신다고요? 여러분들의 직장, 여러분들이 하는 일들 누가 도와주셔요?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아멘입니까? 흔들리지 마십시다. 담대하십시다. 용기 가지십시다. 오늘 본문을 보면 바울이 이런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바울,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 믿음을 가진 바울이었기에 얼마나 담대한지 몰라요. 얼마나 용기백배한지 몰라요. 요동함이 없어요. 흔들림이 없어요. 보세요. 37절 이하 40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이 37절 이하 40절 말씀을 보면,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어떻게 이렇게 담대할 수가 있을까? 어떻게 이렇게 의연할 수가 있을까? 어쩜 이렇게 흔들림이 없을까? 어쩜 이렇게 용기백배할까? 감탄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37절 이하 40절 보세요. 제가 먼저 읽습니다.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 할 그때에 바울이 천부장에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지금 이게 쇠사슬에 묶여 끌려가면서 하는 얘기예요. 내가 너한테 말할 수 있느냐? 이르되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38절 바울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라 소읍이 아닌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니 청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하니, 40절 천부장이 허락하거늘 바울이 층대 위에 서서 백성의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말하니라. 아니, 쇠사슬에 묶이어서 결박당해서 영내로 끌려가는 바울이 천부장을 향해서 입을 뗍니다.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그러면서 바울, 나는 소읍 사람이 아니고 길리기아 다소 사람이다. 그리고 내가 백성들에게 말할 수 있는 것을 허락해달라. 난 로마 시민권자이다. 그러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층대 위에 허락받아서 층대에 올라가서 담대하게, 의연하게, 흔들림 없이. 여러분, 지금 바울 앞에 있는 이들이 누구입니까? 바울이 지금 누구 앞에 얘기를 하는 겁니까? 조금 전까지만 해도 바울을 죽이겠다라고 아우성치던 무리들입니다. 보통 사람들 같으면요, 이 자리 빨리 피하고 싶은 거예요. 빨리 도망치고 싶은 거예요. 여기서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는 이 군중들이 어떻게 돌변할 줄 모르는 일이기에 걸음아 날 살려라 하고 빨리 도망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그들 앞에서 담대하게, 의연하게 자기가 믿는 바를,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다 쏟아내는 바울의 모습을 봅니다. 어떻게 이렇게 용기 백배할 수 있을까? 오늘 본문을 보면 사도 바울 당황하는 모습 조금도 없습니다. 초조해하는 모습 조금도 없습니다. 내가 여기서 이들한테 돌에 맞아 죽으면 어떡할까? 이 폭도들에게 내가 만신창이가 되면 어떨까? 이런 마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저는 오늘 본문의 이 바울 사도의 모습을 보면서 이 모습이 어찌 보면 십자가에 로마 병정들에게 붙잡혀가서 십자가에 운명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이 생각나고요. 산헤드린 공회원 앞에 신문받고 돌에 맞아 순교했던 스데반의 모습이 연상이 되어지고요. 헤롯 왕에 의하여 목이 잘렸던 세례 요한의 모습이 오늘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야, 이 모습이 그들과 동일한 모습이 아닌가. 보십시오. 우리 예수님 겟세마네 동산에서 밤이 새도록 하나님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다가 당신이 십자가에 운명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았을 때 로마 병정들에게 스스로 붙잡혀 가십니다. 고난의 길을 가셔요. 십자가의 길을 가셔요. 로마 병정들이 예수님을 잡으러 왔습니다. 베드로가 자기의 스승 예수님을 잡으러 온 로마 병정 중에 하나 말고의 귀를 칼을 빼어 내리쳤습니다. 귀를 잘라놓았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뭡니까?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한다. 그러면서 붙잡혀 가주셨어요. 얼마나 용기 있는 모습입니까? 얼마나 담대한 모습입니까? 여러분, 스데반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모여있는 그 자리는 보통 자리가 아니에요. 거기서 어떻게 결정하느냐에 따라서 자기의 운명이 하루아침에 끝장날 수도 있는 그런 자리에서도 스데반의 얼굴이 성경을 보면요, 천사의 얼굴 같았다는 거예요. 자기를 향해서 돌을 던지는 무리들을 향해서 아버지여 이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자기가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사죄의 기도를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니, 그 돌에 맞아 그 아픔 있잖아요. 공포스러움도 있는 거고요, 돌에 맞았기에 그 고통스러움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스데반은요, 무섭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아프다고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를 향해서 돌을 던지는 그들을 향해 하나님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의연할 수 있을까? 어떻게 이렇게 용기 있을 수가 있을까? 담대할 수 있을까? 헤롯 왕 앞에 붙잡혀간 세례 요한, 헤롯이 자기 동생의 아내를 빼앗았어요. 잘못됐다고 그걸 당당히 지적을 합니다. 누구도 왕의 잘못을 지적할 수 없는 상황 속에 그것은 죄다라고 얘기하고 목이 잘려나간 세례 요한, 그 용기, 그 담대함, 오늘 본문의 바울 사도의 그 용기, 그 담대함, 뭐가 다릅니까? 여러분, 신앙인에게는 이런 용기가 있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특별하고 스데반이 특별하고 바울이 특별나서 이런 용기가 있는 게 아니라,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고 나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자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진 사람, 복음을 믿고 천국을 믿는 사람에게는 여러분, 너나 할 것이 누구에게나 다 이런 담대함과 이런 용기가, 이런 의연함과 이제까지 해왔던 일을 포기하지 않고 꿋꿋이 해나가는 이 철저한 앞으로 전진해가는 신앙의 모습, 이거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시는, 믿음의 사람에게 주시는 삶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여러분들에게 이런 모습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의연하십니까? 여러분 담대하십니까? 여러분 용기 있습니까? 이 땅 살면서 초조하거나 불안해하거나 큰일 났다고 낙심하거나 이제는 죽게 되었다라고 낙망하거나, 여러분 그런 생각 지우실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 살다 보면요, 별의별 일들 다 겪을 수가 있습니다. 별의별 일들이 다 찾아옵니다. 이 세상 우리가 참 놀랄 만한 일들 많이 생깁니다. 두려운 일 생깁니다. 입을 닫을 만한 일들이 얼마나 많이 생기는지 모릅니다. 때로는 건강의 문제로, 질병의 문제로, 물질로 인하여 자녀의 일로, 가정사의 일로, 직장의 일로, 하던 사업의 일로 걱정스러운 일들이, 하늘이 무너질 것 같은 그러한 일, 상황과 사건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이 닥치는지 알 수 없어요. 악한 사탄은요, 할 수만 있으면 우리를 신앙인답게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악한 사탄은 할 수만 있으면 우리를 낭망하게 하고, 악한 사탄은 할 수만 있으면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떼어놓게 하기 위하여, 악한 사탄은 할 수만 있으면 우리를 이 세상 살면서 실패한 자로 쓰러뜨리기 위하여 갖은 모양으로 우리를 시험하는 겁니다. 그런 속에서도 흔들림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의 사람의 장점, 모습이 뭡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사람의 모습이 뭡니까? 여러분, 담대해지기를 원합니다. 용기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내일 당장 먹을 것이 없고 당장 끼니 걱정을 할 형편에 있지만, 여러분, 누구를 믿기에? 다시 한번 할까요? 당장 내일 먹을 것이 없고 끼니 걱정을 할 수밖에 없는 우리이지만, 나지만, 누구를 믿기에? 하나님을 믿기에 담대한 그런 신앙의 자리에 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건 어떤 분의 간증입니다. 매번 그렇게 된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어떨 때는 그런 신앙의 용기도 필요할 때가 있는 거예요. 어떤 분의 간증입니다. 어떤 분의 간증입니다. 너무너무 가난했던 시절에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부산에서 서울로 가는 건지 서울서 부산을 가는 건지 그건 제가 지금 혼란스러운데, 서울서 부산 가는 일이었대요. 서울서 부산 가는 일이었대요. 꼭 부산을 가야 되는데 부산 갈 기차 여비가 없더래요. 기차 표를 살 수가 없더래요. 가난한 시절의 얘기입니다. 근데 부산은 꼭 가야 됐고 차비는 없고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들더래요. 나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사람인데, 하나님 나를 기억하시는데, 나는 부산을 가야 되는데. 그리고 서울역에 갔대요. 무작정 줄을 섰대요. 줄을 서 표를 끊어야 되는데 돈은 없고 자기는 부산을 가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사람인데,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사람인데 줄을 서서 앞으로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해 가는데 초조해더래요. 돈은 없고. 근데 누가 선생님 웬일이시냐고 자기가 잘 아는 사람을 만났대요. 내가 이래이래서 부산을 가려고 하냐고 한다고. 아, 나도 부산 가는 길이라고. 같이 표를 끊어줘서 타고 갔다고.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절박할 때가 있어요. 때로는 지금 하늘이 무너질 것 같을 때가 있어요. 그래도 나는 누가 나를 도와주시니가 누구라고요?
가장 절박할 때, 가장 걱정스러울 때, 가장 낭망스러울 때 나를 도우신 이가 하나님이시라는 믿음 갖고 일어서세요. 전진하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옛날 어른들 믿음이 없던 시절에 어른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길이 있다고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도 그렇게 얘기했는데 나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에 이런 일 저런 일 낭망스러운 일이 많지만 나를 누가 도와주셔요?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흔들림 없이 낭망하지 말고 믿음대로입니다. 믿음으로 하늘에서 불을 떨어뜨리시고요, 믿음으로 바다를 가르시고요, 믿음으로 하나님을 움직이시고요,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믿음의 증표를 간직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셔서 의연하십시다. 흔들리지 마십시다. 걱정하지 마십시다. 낭망하지 마십시다. 바울사도 보세요. 그 공포스러운 자리에서 어떻게 이렇게 초연할 수 있을까? 바울이 별거예요. 바울이 뭐 별 사람입니까? 우리와 똑같은 인생인 거요. 우리 인생 별것 아닙니다. 우리 인생 별것 아닌 거예요. 그러나 별거일 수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가지면 여러분 흔들림 없이 담대함 속에 승리하는 인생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이로써 하나님을 움직이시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을 움직이시는 하나님 사람 되셔서 승리하십시다. 죽을 병에 걸렸다고요? 죽을 일이 생겼다고요? 나를 누가 도우신다고요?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다시 고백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십니다. 바울에게 이 믿음이 있었기에 흔들림이 없었던 거예요. 아멘이지요? 다시 한번, 나는 복음을 믿습니다. 나는 천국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